어, 어떠셨나요?
한 시간 더 합시다.
아, <laughs> 처음 해본 거 치고 잘하신 것 같은데, 예.
<laughs> 굉장히 재밌었어요. 아, 그런가요? 균형만 잘 잡으면 되더라고요.
예. 아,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은 것 같은데, <laughs> 이제 줄 놓고 이제 한 바퀴 도는 턴까지.
아, 예. 한 시간 더 해보시죠.
아, 예. <laughs> 십오 분 쉬었다 보겠습니다.
네.
두 시간 동안 한 기분 어떠세요?
아, 아주 유쾌했습니다.
<laughs> 아, 마지막에 잘 타시던데, 아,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.
유쾌하고 굉장히 재밌었어요. 아, 한 번만 더 타면 저도 마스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예. <laughs> 축하드려요. 재밌게 노신 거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아, 예. 샤워하고 나, 나와서 보겠습니다.
네.
아, 예. <laughs> 서핑이 끝났고요. 어, 씻고 나왔어요. 아, 너무 재밌었고요. 정말 많이 탔거든요. 그 에버랜드에서 타는 거는 한 시간 기다려서 한 번 겨우 탔는데, 여기서는 진짜 거의 무제한으로 진짜 셀 수도 없이 많이 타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. 서프에이블 잘 됐으면 좋겠고요. 너무 친절했었고요. 아, 너무 재밌었어요. 감사합니다.